본캐 부캐 이 말도 조금 촌스러운 것 같아요.
음.
그냥 내가 평생 은퇴하지 않을 수 있는 그 잡을 가지신 거기 때문에.
우리처럼 작은 개인들은 뭘 해야 되냐.
<laughs>
그것 좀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예, 예.
어,
예, 예. 그러니까 크게 어떤 새 덩어리인 것 같아요. 이 컨텐츠 시장 자체가. 우리가 일부에서 많이 이야기했었던 정말 막 OTT 블록버스터, 뭐 제작비 100억의 어떤 극장용 영화, 그리고 우리가 JTBC나 CJ나 어떤 지상파에서 보는 어떤 제작비 높은 어떤 드라마, 어떤 이들의 어떤 크리에이터 시장, 프로페셔널 크리에이터 시장이 있는 것 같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디지털 크리에이터인데 산업 자본의 영향을 받는 디지털 크리에이터들이 있죠.
네.
음,
네.
아까 저희가 MCN 이야기도 했었었고, 분명히 유튜브의 채널인데 사실상 FI가 붙거나 산업적인 자본이 붙어 있는 데서 활동을 하는 어떤 디지털 크리에이터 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완전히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 예를 들자면 그냥 평범한 가정주부신데 그냥 아파트 베란다에서 gardening을 계속 하는 거죠.
네, 네. 네. 음,
그러다가 나 인스타그램도 모르겠고 유튜브도 모르겠고 그냥 네이버 블로그에 계속 이제 gardening 일기를 써온 거죠.
네.
그러다가 팔로워가 1,000명이 되고 2,000명이 되면서, 아니요, for example.
어머니 진짜로요?
<laughs> 네,
<laughs> 뭔가
아, 진짜?
네.
어머니로 해야지 시청자분들이 몰입하실 것 같아서.
<laughs> 아, 나 진짜인 줄 알았어.
네네네.
<laughs> 그래서요?
아, 좋았는데 머리 깨지고 있었죠.
<laughs> 네, 머리로 <laughs> 찬물 이렇게
아, 왜? 더 재밌지 뭐.
예.
쫙 약간 이러고,
예.
<laughs> 아, 네,
예.
예.
그래가지고요?
그러다가 이제 1,000명, 2,000명이 팔로우가 되다가, gardening은 어떻게 하는지 뭔가 책 의뢰가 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비료에 대한 어떤 광고 협찬이 올 수도 있고, 약간 그런 식의 어떤 개인 크리에이터, 아주 소소하게 어떤 크게 어떤 세 개의 시장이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음. 예, 예.
지금 보니까 다독다독은 1, 2, 3이라고 한다면 2와 3 사이에 어딘가에?
예.
<laughs>
저희는 3에 가깝죠.
<laughs> 네.
어떻게 보면. 예. 간의 수금업이라 간의 수금.
네, 저희도 2로 가고 싶습니다. 네.
예.
예, 약간 그런 어떤 상황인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아마 지금 질문하신 거는 3에 대한 부분인 것 같고,
3. 네, 네. 네.
네.
실은 미디어나 컨텐츠 산업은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하기는 어려운데, 북미 시장에서 딱 3년에서 4년 정도 뒤에 우리나라에 오는 것 같아요. 그게 OTT도 마찬가지였고, OTT가 열리면서 유료방송 TV의 어떤 코드 커팅이라든지 이런 흐름도 마찬가지였고, MCN도 2015년에 한국에서 대기업들이 MCN 사업자들 샌드박스라든지 그리고 트레저헌터라든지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런 기업들을 막 인수하려는 흐름이 있었거든요.
음.
그때 제가 당시 들었던 시작은 북미 시장에서는 MCN 사업자들이 지금 흩어지고 있고 잘 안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그때 막 유튜브 크리에이터들 막 시장에 올라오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자연스럽게 MCN 사업자도 같이 컸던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지금 오늘 제가 그 말씀 나눴던 이 버추얼 인플루언서, 제가 스타트업 대표님이랑 오전에 촬영을 했었었는데, 그 대표님이 비슷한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북미 시장에서 한 2006년도, 2017년도에 이 버추얼 인플루언서 기업들, 스타트업들이 막 이렇게 일어나던 거를 지금 우리나라가 작년부터 막 이렇게 지금 시장 사이즈가 커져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순서대로 보면 지금 이 아까 저희가 이야기한 이 3번 시장, 이 디지털 크리에이터 시장이 곧 이제 2번으로 올라갈 것 같고, 다만 어떤 컨텐츠를 해야 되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더 날카롭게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아까도 보편적인 거에서 조금 더 날카로운 컨텐츠로 가시고 그 어떤 그 부분을 소구하는 커뮤니티 팬덤들이 이 시장을 롱런으로 쫙 끌고 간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제가 종편에 있는 그 방송 PD님이랑 같이 식사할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게 밥 먹다가 이런 이야기를 제가 막 이런 이야기를 했더니 그 PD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아, 노 작가 말 무슨 말인지 맞는 얘기인데 이제는 날카로워서는 안 돼 이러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날카로운 걸 넘어서서 이제 불편해야 돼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아,
와.
더 불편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모든가를 만족시킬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이제 하신 거고, 그래서 야, 이게 지금 PD님이 나랑 밥 먹다 하는 이 말씀이 무슨 말인지 이해는 되는데 아직 와닿지는 않았었거든요, 제가 당시에는.
음, 음,
근데 오늘 PD님이 하신 말씀을 내가 내년에 이거를 보면 PD님 말씀이 맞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제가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랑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은 아니지만 송길영 박사님 강연이나 이 그 컨텐츠 그리고 이제 책들 제가 즐겨보는데, 송길영 박사님이 이 말씀 하셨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는 기업이나 서비스나 거대한 관중을 대상으로 장사를, 장사라는 단어를 쓰시진 않고 고급스럽게 말씀하셨지만 그 시장으로서는 이제 안 된다.
네네.
이제는 내 주변에 1,000명, 2,000명, 3,000명을 보고 기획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음, 음,
결국 이제 같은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미 디지털 크리에이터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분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시작하려고 하시는 디지털 크리에이터 분들은 이 소재에 있어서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 그냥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에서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유튜브에 그 이나무의 주식연구소라는 경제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음. 네네. 네.
근데 제가 이나무 교수님 채널에 한 2번 정도 출연을 했었었는데, 너무나 그냥 그 유명하신 그 주식 경제, 그리고 특히 이제 미국 주식 전문가셨잖아요.
음, 음,
글로벌 메릴린치 대표님도 하셨었고 JP모건 임원도 하셨었고, 이제 그 시절을 이제 끝나시고 이제 연세대학교에서 현재 지금 교수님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본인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어떤 미국 주식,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시장 경제를 중심으로 유튜브 채널을 여신 거죠.
음. 네.
그래서 구독자가 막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많지는 않으세요. 제가 알기로 한 3만 명에서 4만 명 정도, 5만 명 약간 요 정도인데, 저는 이제 그런 거죠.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거, 내가 평생 해왔던 거를 기반으로 해서 시작하셨고, 평생 은퇴할 필요가 없는 어떤 직업을 가지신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요즘에는 본캐 부캐 이 말도 조금 촌스러운 것 같아요.
네. 음.
그냥 내가 평생 은퇴하지 않을 수 있는 그 잡을 가지신 거기 때문에 초창기에 내가 이걸로 경제활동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조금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 같고, 지금 무언가 나의 그 본 작업 일을 하면서 이 디지털 크리에이터 시장에 너무 늦지 않게 가보시는 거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예.
네.